최근 미호천이 새로운 철새도래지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희귀 겨울 철새인 황오리떼 수백 마리가 찾아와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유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호천이 흰머리에 오렌지색과 갈색빛이 뚜렷한 오리떼로 가득합니다. 미호천에서 월동하고 있는 희귀 겨울 철새 황오리떼입니다. 겨울 미호천에 몸을 맡긴 듯 물위를 유유히 헤엄치며 노니는 자태가 어느 오리떼보다도 아름답습니다. 비행기 소리에 놀란 듯 황오리떼가 일제히 수면을 박차고 하늘로 가득 날아올랐습니다. 흰색과 황색의 조화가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 장관입니다. 비행 모습과 요란한 소리가 기러기 떼를 연상케 합니다. 주위를 한 차례 선회 비행한 황오리떼가 경계가 풀린 듯 다시 부드럽게 수면으로 내려앉습니다.
황오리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쉽게 볼 수 있는 새는 아니었고요. 그 겨울철에 우리나라 이제 서해안 주변에 이제 농경지나 그 얕은 하천 같은 데서 많이 보이던 새인데 흔히 관찰할 수 있는 오리 종류는 아닙니다.
과거 금강 본류와 서해안 등에서 활동하던 황오리떼가 미호천에 찾아든 것은 5, 6년 전부터. 특히 올해는 개체수가 300-400마리로 예년에 비해 크게 늘었습니다.
황오리가 관찰된 거는 뭐 금강 하류나 아니면 김포라든지 서울 인근이었는데요. 4대강 공사를 시점으로 대략적으로 2010년부터 아마 청주 쪽으로 올라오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황오리떼는 현재 미호천 상하류 이곳저곳을 옮겨가며 다른 철새들과 함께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이곳 오송 연제지 역시 지난해 말부터 황오리떼를 비롯해 하루 많게는 1000여 마리의 오리떼가 계속해서 찾아오고 있습니다. 4대강 사업 이후 변화된 겨울 철새 서식 환경에 대한 전문적인 정밀 조사와 함께 시민들을 위한 탐조시설 건설 등을 검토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유우용입니다.